안녕하세요. 김어준 딴지일보 총수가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에서 문재인 축사 영상의 일부 당원들이 야유를 한 것과 관련해 사실 가짜 지지자들이라고 규정했습니다. 김어준 총수는 이십일일 김어준의 겸손은 힘들다 뉴스공장에서 박지원 민주당 의원이 문재인 축사 야유에 대해 절대 안 된다라고 지적하자 이같이 답했습니다. 앞서도 김어준 총수는 지난 구일 공개된 딴지 방송국 김어준의 다스베이다에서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와의 대담 중 이재명 대표 지지자로 둔갑한 갈라치기 세력이 있다 이라며 작전 세력을 거론한 바 있습니다. 즉 과거 문재인 열혈 지지를 외치며 이재명 악마화를 주도했던 전해철, 김진표, 이낙연 그리고 윤석열로 숙주를 옮겨다녔던 그 똥파리 문파 집단이 지금은 이재명 열혈 지지자로 둔갑했다고 주장한 건데요. 김어준은 그러면서 이재명을 핑계로 이번에는 거꾸로 문재인을 뜯고 그리고 조국을 뜯는다. 가장 적극적인 지지자의 가면을 쓰고 있는 가짜들이다. 이 자들 돈 받고 하는 것이라며 누군가의 지시를 받아 움직이는 작전 세력이라고까지 목소리를 높인 바 있습니다. 나아가 이 집단이 측근들 심지어는 가족들도 노린다라고까지 한 바 있습니다. 김어준이 이처럼 가짜 지지자라고 언급한 것은 전에 언급했던 갈라치기 작전 세력 그 단어와 맞닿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문재인을 비판하는 사람들을 작전 세력이라 규정하면서도 그 구체적 근거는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 범민주 지지층 중에서도 문재인을 비판하는 이들은 굉장히 많으며 더욱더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김어준은 이들을 가짜 지지자들이자 작전 세력이라고 규정하고 싶은 것입니까? 그리고 그 특정 종교마저 연상시키는 똥파리 문파들의 경우엔 여전히 이재명을 허위 비방하고 악마화시키는 글을 에스엔에스에 도배하지 않던가요? 지금도 문재인 열혈 지지를 외치면서 한동훈이나 혹은 다른 이재명을 공격 중인 그런 정치인을 숙주로 삼아 활동 중인 거 아닙니까? 원희룡 역시 최근 국힘 당대표 경선에서 한동훈을 향해 한동훈의 팬덤 중엔 문재인 열혈 지지하던 문파가 있다라고 공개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습니까? 김어준의 의도는 결국 범민주 지지층 사이에서 문재인이나 조국을 비판하는 사람은 돈 받고 움직이는 갈라치기 세력이거나 아니면 갈라치기 세력에 휘둘리는 가짜 지지자들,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것인지요? 저런 근거 없는 발언까지 계속하는 것은 범민주 지지층 사이에서 문재인에 대한 실망과 함께 비판 여론이 점점 높아져서 그러는 건가요? 혹시 본인이 문재인 정부 탄생과 지지율 유지에 있어 큰 역할을 했다는 것 때문인지요? 문재인 정부 내내 범민주 지지층 사이에서 문재인에 대한 비판은 거의 금기시되다시피 했습니다. 부동산 폭등이나 인사참사 등을 비롯해 개혁과제에 대한 실현 하나도 없었음에도 문재인은 세종대왕 이래 최대의 성군인 것처럼 누군가에 의해 포장되지 않았습니까? 잘못한 건 다 민주당 내 수박이나 엄중이, 이낙연이나 홍남기 등의 탓으로 돌려졌고요. 어쩌다 잘된 건 다 문재인 덕분으로 돌아갔고요. 그나마 잘한 분야라던 외교나 남북관계에 있어서도 구체적 결과물이 하나 없었으나 트럼프도 다룰 줄 아는 외교왕 문재인이니 문재인 보유국이니 띄우지 않았습니까? 노무현을 지키지 못했으니 그의 친구인 문재인만은 어떤 공격으로부터도 무조건 보호해야 한다. 이런 관념을 사람들에게 불어넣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억지 두둥과 띄우기가 계속되는 과정에서 중도무당층은 도리어 더 등을 돌리기 시작했던 것이고요. 본인 역시 이런 억지 두둥과 띄우기에 비판적 목소리를 제대로 내지 못한 것이 아주 후회스러울 정도입니다.
문재인에 대한 비판 여론이 범민주 지지층 사이에서 본격적으로 높아진 건 바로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문재인의 행동 때문이라 하겠습니다. 똥파리들이 올린 이재명 비방 트윗에 마음에 들어요를 몇 번이나 눌러놓고는 고양이가 눌렀다며 어이없는 변명을 한다거나 윤석열 패거리들이 이재명과 그 주변에 대해 말도 안 되는 수사기소와 압수수색 등을 일삼는데도 이 땅의 민주주의가 미친 듯이 후퇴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에 대한 단 한마디조차 없다는 것이나 여의도 민주당사가 압수수색당하는 와중에 불멍하는 사진을 한가롭게 에스엔에스에 올린다는가 하는 행동들 때문에요. 그 밖에도 이태원 참사로 서울 한복판에서 수백 명이 세상을 떠나며 윤석열 정권에 대한 분노 여론이 들끓고 있는 와중에 돌연 풍산개 파양 문제를 일으키며 이슈를 덮어버리질 않나. 임기 끝나면 잊혀지고 싶다라면서 퇴임 일 년 만에 자신에 대한 영화를 내질 않나. 그리고 평산마을에서 툭하면 정치인들을 만나며 뒤에서 막후 정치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뒷말까지 나오는 등 그 사례들이 계속 쌓아가면서 의구심이 커진 것입니다. 그러면서 문재인 정부 때 왜 아무런 개혁을 하지 않았을까? 도리어 언론개혁은 가로막기까지 한 이유가 무엇일까? 벼락 출세시켜준 윤석열이가 온갖 난리를 치는데도 강 건너 불구경하다시피 방치했을까? 추미애까지 잘나가면서 윤석열의 임기만큼은 보장해주려 했을까? 왜 문재인 청와대는 이재명을 그토록 배척하다시피 했을까? 김현미나 유은혜 홍남기 등 실패한 인사들이 줄줄이 확인되고 있음에도 왜 이들을 끝까지 믿고 쓰다시피 했을까? 대선 땐 이재명의 간곡한 호소에도 홍남기 핑계를 대며 죽어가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등을 외면했을까? 등등 과거 일들에 대한 의문을 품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한 겁니다. 돌아보면 문재인 정부는 내세울 만한 성과가 거의 전무하다시피 합니다. 중간에 여당 백팔십 석이라는 힘까지 실어줬음에도 공약 이행률이 십팔 퍼센트에 그친 것은 뭘로도 변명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재명처럼 내놓은 대부분의 공약을 실천하는 이들과는 너무도 비교되는 극도의 무능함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자랑하던 남북관계 역시 공동연락사무소 폭파로 원위치되고 말았으며 종전선언은커녕 얼마든지 할 수 있던 개성공단이나 금강산 관광 재개조차 없었으니까요. 또한 시민들과의 소통 역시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초기 화제를 끌었던 청와대 국민청원의 경우에도 효용감이 없는 형식적 답변만을 하는데 그치면서 그저 보여주기식에 그치고 말았죠. 문재인은 수시로 대국민 기자회견을 하던 김대중 노무현과는 달리 기자회견 숫자가 극도로 적었습니다. 시끄러운 일이 있으면 앞장서 해결하지 않고 뒤로 숨기에 바빠 보였습니다. 대체 문재인 오 년 동안 한 게 무엇일까? 과연 성공한 정권이 맞을까? 왜 문재인은 윤석열의 끝없는 만행에도 책 추천이나 하며 한가롭게 있을까? 이재명에겐 왜 한 번도 힘을 실어주지 않을까? 그렇게 의문을 품는 범민주 지지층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자 김어준은 갈라치기 가짜 지지자 작전 세력의 용어를 쓰며 가로막으려는 것인가요? 그거야말로 윤석열 패거리들이 잘하는 입틀막과 별 다를 게 없어 보입니다. 문재인과 문재인 정부 오 년은 비판받아선 안 될 성역의 대상으로 여전히 규정하고 싶은 것입니까? 비판의 경우 구체적 자료와 근거 등이 뒷받침된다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정치는 누군가를 우상화시키는 것이 아닌 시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한 도구이자 수단입니다. 표와 함께 제대로 일하라고 세금까지 내서 줬는데 아무런 효능감을 주지 못했다면 당연히 뭐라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정치인이 잘못된 정책을 쓴다거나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이재명이든 누구든지 충분한 근거를 들어 비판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머슴이지 일꾼으로 섬겨야 할 대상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상호 전 민주당 의원이 지금 딱 대선 투표하면 지난 대선 때 차이인 영 점 칠삼 퍼센트포인트 차이보다 더 벌어질 것이라며 이재명 대표 체제를 향해 외연 확장을 주문했는데요. 지난 대선 당시 이재명 캠프 총괄선대위원장을 맡았던 우상호 전 의원은 이십일일 MBN 유튜브 지하세계나는 정치인이다에 출연해 당시 중도 확장의 한계를 느꼈다면서 저쪽에 소위 말하면 대장동 공세가 너무 많이 퍼져 있는 상태에서 제가 들어갔는데 사실 보면 일방적으로 덧씌워진 측면들이 꽤 있는데 그 편견과의 싸움에서 완전히 극복하는데 성공하지 못했다라며 중도층에선 이재명 대표를 위험한 사람이라 생각하고 있었다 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우상호는 최근 열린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문재인 축사를 두고 일부 당원들이 야유를 보낸 데 대해 그걸 본 친문 지지층들은 상처받는다라며 우리 편 안에서도 조금씩 균열이 생기면 영 점 칠삼 퍼센트포인트 진 것이 더 벌어진다. 복원될 가능성이 없다. 지금부터 어떻게 포용하고 내부를 어떻게 통합하고 외연 확장을 할 거냐 문제로 과제를 선명하게 정리해놓고 집중해서 가야 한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대선 임박해서 하면 안 믿는다. 조금 일찍부터 노력해서 육 개월 정도 해야 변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이해한다. 한두 번 하는 척해선 절대 안 믿는다라고 했습니다. 또 지금처럼 계속 강대 강대치로 가면 중도층은 오지 않을 것이라고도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렇게 특검할 사안들이 셀 수 없이 쌓여있는데 선명하게 목소리 내지 말고 예전처럼 엄중신중 모드로 가야 한다는 뜻인지요? 우상호는 특히 이재명 대선 후보로 대선 치르면 윤석열 지지율이 낮은 상황에서도 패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는 것인데요. 총선에서 이재명 체제로 압승을 거두었는데도 이재명을 너무 과소평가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최근엔 민주당 지지율이 많이 앞서는 여론조사까지 나오는 와중에도 말인가요? 지난 대선에서 왜 외연 확장이 안 됐겠습니까? 바로 엄중히 이낙연을 비롯한 친문 세력들이 다 발목 잡은 거 아닌가요? 경선 과정에서 이재명에게 대장동 누명을 씌워놓고 절대 사과하지 않아 일 잘하고 약속 잘 지키는 이재명의 이미지에 먹칠을 가해놓고도 어떤 사과도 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김혜경 씨에게 하지 않아야 할 사과까지 시키면서 김혜경을 김건희와 거의 동급으로 보이도록 만들지 않았습니까? 윤석열과 달리 부부동반 선거운동했다면 결과는 분명 달랐을 터인데 이를 가로막은 자들이 누구였는지요? 또 정권 심판론이 압도적이기에 이재명 측에서 문재인 정부와 일정 부분 차별화를 시도하려고 하자 가로막은 집단이 누구였는지요? 실제 경제정책만 하더라도 홍남기류, 모피아에 의존하며 코로나로 피해 입은 시민들을 외면했던 문재인 정부와 국가빚을 내서라도 적극적 지원을 외쳤던 이재명 간엔 상당한 차이가 있는 만큼 차별화는 얼마든지 가능했습니다. 특히 공약 이행률이 십팔 퍼센트에 그친 문재인 정부와 그동안 공약을 대부분 지켜온 이재명과는 얼마나 큰 차이가 있습니까? 그런데 임종석 같은 이들은 정권 교체도 정권 재창출도 적절치 않은 표어다. 정권 심판이라는 구호는 부당하고 불편하다. 마지막까지 애쓰는 대통령에게 수고한다. 고맙다 해줄 수는 없는 것이냐 라며 대놓고 불만을 표시했지요. 또 송영길 전 대표가 이재명이 문재인 정부 시절 탄압받았다라는 사실을 얘기했음에도 이에 즉각 발끈하며 난리친 자들은 누구였지요? 정권 재창출하는 것보다 문재인의 심기를 건들지 않는 것이 우선이었습니까?
공약이행률 십팔 퍼센트에 기여해놓고 입이 백 개라도 할 말이 있습니까? 이것이 외연 확장을 방해한 결정적 행동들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대선 이후 벌어진 지방선거에서 이재명에겐 아무 권한도 없었는데도 책임론을 일제히 덮어씌우며 당대표 출마를 가로막으려 했던 자들은 누구였는지요? 또 이재명이 윤석열 검찰의 말도 안 되는 탄압을 당하고 있음에도 연일 사법리스크 타령을 하면서 국힘과 손잡고 체포동의안을 통과시키려 한 그 집단이 어디였지요? 국힘 하태경이 어떻게 서른다섯 명 정도가 이탈할 것이라고 정확히 맞췄을까요? 이재명을 치기 위해선 언제든 상대와도 내통할 수 있다는 그런 속내를 적나라하게 드러낸 사건 아니었습니까? 이것이 외연 확장하는 방법입니까? 중도무당층 입장에선 얼마나 당이 개판이냐라고 느낄 만하지 않겠습니까? 이재명의 외연 확장은 약속을 안 지키는, 일도 진짜 못하는, 언제든 뒤에서 칼을 꽂을 수 있는 걸림돌인 친문 세력과의 완전한 차별화에서 시작합니다. 저들을 안고 가자는 것은 외연 확장이 아니고 도리어 폭탄을 심는 격입니다. 보여주기식 쇼에만 능했던, 자기들끼리 자리 나눠먹기에만 능한 친문 세력들은 그 많은 시민들에게 허탈감만을 안겼습니다. 현재 윤석열 패거리들이 셀 수 없는 막장행위를 저질러도 광장에 모일 동력을 상실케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그들과의 차별화가 외연 확장을 통한 정권 교체는 물론 정치적 효능감을 주는 데 있어 결정적 요소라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